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지탱하는 가장 큰 힘입니다. 오늘은 배우자가 너무 미울 때 내 마음부터 살리는 아주 단순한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댁내 부부는 안녕하십니까? 말만 섞어도 화가 치밀고 숨소리조차 거슬리는 남편, 아내 때문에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저 인간만 바뀌면 내가 살 텐데 도대체 왜 저렇게 살아? 이 말 마음속에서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되지요. 성철 스님은 아주 단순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미워하면 그 불길에 내가 먼저 탄다. 미움은 상대에게 던지려고 쥔 뜨거운 숯덩이와 같습니다. 하지만 던지기도 전에 내 손이 먼저 타버립니다. 상대는 내가 화가 난지도 모르고 코골며 잘 자고 있는데 나는 밤새 뒤척이며 몸과 마음만 망가뜨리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배우자를 미워하는 이유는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내 뜻대로 안 되기 때문입니다. 소나무는 굽어 자라고 대나무는 곧게 자랍니다. 굽은 소나무를 붙잡고 왜 넌 대나무처럼 안 되냐고 화내는 것, 그게 바로 지금 우리의 모습입니다. 상대는 그저 자기 업대로 자기 성격대로 살아갈 뿐입니다. 성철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고치려 들지 마십시오. 사람은 남이 고쳐서 바뀌지 않습니다. 아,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 오늘은 저런 기분이구나. 그냥 알아차리기만 하십시오. 판단하지 않고 거울처럼 비춰보는 것, 그게 수행입니다. 미운 배우자는 나를 괴롭혀온 사람이 아니라 나를 단련시키러 온 수행도반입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거든 그 얼굴을 보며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그래, 너는 너대로 살아라. 나는 내 마음의 불부터 끄겠다. 그 순간 지옥은 끝나고 내 인생이 다시 숨을 쉽니다.